구십삼 번 보겠습니다. 점 마이너스 일, 영을 지나고 길이가 m인 직선은 어떤 직선이냐 하면 y는 m 곱하기 x 더하기 일이 될 텐데요. 즉 mx 더하기 m이 되겠습니다. 이것이 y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사와 접한다고 하였기 때문에 둘의 교점이 하나여야 한다는 것이고, 즉 교점을 생각하는 식을 적어주게 되면은 이것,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중근으로 하나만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한쪽으로 몰아서 생각을 해주게 되면 여기서의 판별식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이 값이 영이 되어야 한다는 소리인데요. 정리를 해주면 더하기 사 엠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고요. m제곱 더하기 이 엠 마이너스 십오, 즉 m 더하기 오 곱하기 m 마이너스 삼의 값이 영이 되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. 따라서 양수 m은 삼이 되겠습니다.